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맥가이버김입니다. 양봉을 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얼마나 바쁘시겠습니까? 내금하려네, 왕대 딸라네, 헛집 제거할라네, 격왕판 올릴라네. 와, 연일 하루 일을 쭉 해도 하루 이십사 시간이 부족한 것이 지금 양봉하는 철입니다. 저 또한 어제 그 청주에 가서 또 촬영이 있어 가지고 케이티엑스를 타고 청주에 촬영도 갔다 왔고, 또 오늘 아침에 이렇게 출근해서 내금하다 보니까 우리 봉장에서 분봉이 드디어 났습니다. 예, 이십오 년도 첫 분봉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아이고, 돌 굴러갔다. 여기 옆에서 싹 앉아 가지고 사다에 놓고 참 오르막 올라가면서 분봉을 받았는데, 요즘 분봉 나온 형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정도 지금 제 소초가 하나 넣어놨고요. 한 삼 회 한 반 정도 나왔는데 소초가 하나 넣어갖고 우리 분봉을 받아놨습니다. 따라서 이게 뭐 취미생활을 할 때는 뭐 삼십 근 이하, 뭐 한 백 통 이하 요 정도 같은 경우는 왕의 날개를 자르지 않아도 이렇게 분봉을 받고 받고 하면 될 것 같지만, 저는 직장생활 하면서 이 양봉을 오래 한 개상을 한 육십여 개 올리다 보니까 와, 이제는 날개를 안 자르고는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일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이 이동을 해서 왕 날개 자르는 거라든지 지금 사월 달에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요. 지금 경주를 중심으로 했을 때 이제 이렇게 화분이 많이 들어옵니다. 화분이 예쁘게 해서 많이 들어오고, 이 경주 같은 경우는 오늘 내일 또 날씨가 이십구 도까지 되게 따뜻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냉이만 없다면 이 도토리 화분이 제대로 들어올 것 같은데, 도토리 화분이 많이 들어오면 채분기도 받쳐야 되고요. 또한 화분이 단상이 많이 들어왔을 때 산란을 유도하기 위해서 화분장을 또 빼기도 하고 일들이 너무 많은데 또 이렇게 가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경주 지역에는 제 봉장에는 유채꽃이 아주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자, 이제 또 봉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맥가이버김 같은 경우는 이십오 년도 첫 왕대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제 왕롱에 담아서 내일이면 예약자님들한테 뭐 택배가 가든 우리 구독자님들이 오시면 왕대를 보내드릴 겁니다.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왕대가 필요하신 분은 공일공 이구칠오 사삼이이로 문의해 주시면 예약도 받고 또 남는 여분에 대해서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분봉시킨 거 왕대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예, 지금은 개상 내금 하는데 이 집사람하고 같이 하면 또 방법이 있고, 제 혼자 할 때는 쉽게 하는 방법은 이렇게 단상을 나놓고 개상 나누면서 옮겨가면서 하거나 또는 개상들이로 집어서 하는데, 지금은 보온 덮개가 많이 있으니까 집어서 하는 것이 좀 불편해서 제 혼자 천천히 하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양봉 초심자들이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한번 영상을 담아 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온덮개 하나 해놨고요. 여기는 가상이죠, 가상. 예, 가상을 밑에도 되는데 지금 위에 했습니다. 그렇게 벌이 많지 않았어요. 아, 아직 개왕판도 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제 개왕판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벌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개왕판을 치지 않은 상태에서 산란 형태를 다 나눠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치는 약재는 친환경 약재입니다. 그 친환경 약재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은 이 맥가이버 김의 영상에 보시면 친환경 약재, 지금 아카시아 꿀 따기 전에 치어야 되는 약재들이 분류를 해서 올려놨습니다. 예전 영상 보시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삼척에 계시는 구독자님 전화 또는 카톡 문자 오겠네. 아, 그거 뭐예요, 약재? 분명히 전화 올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환경, 친환경 약재가 많이 비싸죠. 예. 지금부터 왕을 찾아야 됩니다. 왕을 찾아서 날개도 잘라야 되고 또 개왕판도 쳐야 되고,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한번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과연 왕이 이 층에 있을까요? 일 층에 있을까요? 궁금하네요.
야, 요건 다 태어나, 이고야. 산란은 띠깔나게 났네. 보이십니까? 충 이빨 박아놨어요.
음, 그러네요.
야, 요거 이충 뜨면 딱 좋겠네. 오케이, 요거 이충 떠야 되겠다. 이충 뜰 거 요 끝에 나눌게요. 오늘도 지금 이충 떠야 되는데. 왕님아 한번 보여줘. 지금 이 벌통 같은 경우는 이 지난번에 숯불 작업 다 하고 그냥 이제 왕판, 개왕판 없이 올려놓고 여왕이 자유롭게 아래 위로 어, 산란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해 놓은 벌통입니다. 따라서 개왕판이 없을 경우에는 이 왕들이 아래 위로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 하기 때문에 이 왕대를 짓는다든지, 보시다시피 뭐 숯불집을 왕성하게 단다든지 이런 행동 자체가 조금 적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며칠이죠? <laughs> 날짜 감을 모르겠습니다.
팔 일이네요.
십팔 일이에요?
사월 십팔 일.
예. 이제 뭐 아카시아 꿀딱이 약 한 이십 일 전 되니까, 경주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재봉장에는 오월 십일 정도 이때 꿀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그때를 준비해서 지금 개왕판을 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먹이장이네요. 아이고, 몰라요. 지금 날짜 감각도 이럴 만큼 이렇게 벌을 보면 참 바쁩니다. 둘, 넷, 여섯. 단상이 육매로 배열되어 있네요. 개상에서 왕은 못 찾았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예전에 헛집을 보면서 이 꿀이 있어 가지고 버리기 아까워서 이렇게 단상에 던져놨던 거, 이제는 개상 올리면서 좀 제거를 해주면 좋아요. 자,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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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자, 화분장도 많고, 이야, 꿀도 많이 들어갔고, 반질이, 하이, 좋습니다. 자, 우리 양봉 초심자들 보십시오. 자, 먹이장입니다. 육 번에 먹이장에 봉판 조금 있으니까 얘는 위로 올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면 좋아요. 편리해요. 음. 너그 왕 어딨노? 자, 덧집을 살짝 있는 거는 하나 제거를 할게요. 예, 충 안 넣네요. 요런 것도 살짝 지금 필요 없으니까. 요거는 봉판에다가 화분장이 들었는데, 음, 요 정도는 뭐 위로 가도 큰 문제는 없겠다. 예. 자, 삼 회 중에서 왕을 찾아야 되는데, 왕님은 어디 있노? 왕님아, 보여도 얼굴을. 왕님 보이면, 어, 저 왕 있다. 날개도 잘라야 되는데, 그치?
음.
왕님 여기 있습니다. 왕 튼실하죠? 예, 저희 왕입니다. 음, 아주 좋아요. 이 왕 영상 조금만 더 찍어주세요. 내가 왕이다, 비키다. 이열 똥꼬도 튼실하고, 맥가이버 김은 이 왕도 잘 만드는가 봅니다. <laughs> 자, 이 왕이 튼실한 반면에 왕의 날개를 한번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와. 오! 요요요요요요. 자, 왕의 날개를 자르기 위해서 이 맥가이버 김이 이 쪽가위로 자르면 되는데 쪽가위가 준비 안 됐습니다. 예. 두 개 안 자르고 한쪽만 자를 거예요. 오케이. 잘랐어요. 요렇게 잡아서 요렇게. 자, 왕 날개 하나 잘랐어요. 보이죠? 예. 자, 내려갔습니다. 자, 왕이 요 소비에 있었고, 나머지는 간단하게 빨리빨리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저히 왕을 안 자르고는, 저는 왕 안 자르고 작업을 여태껏 벌을 키웠었는데, 어차피 유월달 되면 왕 교체 다 할 거니까 분봉 나오는 거 잡는 것도 일입니다, 일. 예. 자, 요건 일 번 소비인데 화분장이 되게 많네요. 그래서 일 번 소비는 웬만하면 안 건드릴게요. 자, 일 번 소비는 그대로 가지고 걷지만 하나 제거를 딱 하고, 여기도 숯불집 제거 한번 하고. 자, 이 번 소비 보겠습니다. 이 번 소비도 화분이 너무 많네. 이 번 소비까지만 용서를 해줍니다. 산란하기 위해서는 화분장을 빼서 나중에 분봉할 때 쓰면 참 좋거든요. 자, 또 화분장이 뺄 건데 한번 보자. 예, 봉판입니다. 충봉판. 예, 충봉판이니까 요거는 뭐 특별히 건들 필요도 없다, 그죠? 이 번까지 화분장 된 거 확인했고요. 자, 삼 매, 사 매, 오 매, 육 매. 예, 단상 육 매로 맞출 거예요. 자, 놓고 소초가 조소에서 소초가 산란하게 되면 지금쯤 사월 같은 경우는 거의 뭐 각산란에 가깝게 잘 하죠. 그래서 소초강 두 장 넣어주고요. 자, 격왕판 치실 때는 요런 덧집들 제거를 싹 해주면 좋아요. 예, 됐네요. 자, 요거는 뭐 철물점에 하나 사서 그라인더로 한번 갈아서 요렇게 밀면 잘 밀려요. 자, 이제 격왕판 치고 개상 한번 올릴게요. 만약에 이 번까지가 화분장이었는데 삼 번까지 맞아 화분장이 되면 그 소비를 빼죠, 저는. 자, 이렇게 해서 그대로 놓고, 자, 이게 먹이장이었죠. 먹이장 겸 봉판 앞으로 하나 가지고, 그 다음에 얘가 먹이장이었을 거예요. 어, 아니네.
일 번 이게 먹이장이에요.
아, 일 번 먹이장이에요? 오케이. 예, 먹이장 한 개 더 가지고, 먹이장 두 개만 있으면 돼요. 예. 그 다음에 봉판.
봉판 가고. 으아, 이거, 이거 먹기짝이나 오리지널. 아, 무겁다. 이거 분봉할 때 써야 되겠다. 와, 화분도 많네. 오케이. 자, 요 같은 경우는 충판도 없고 먹이짱과 화분짱으로 이루어졌어요. 예, 화분짱 아주 좋거든요. 요런 거는 분봉할 때 모아놨다가 쓰면 좋으니까 뺄 거예요. 빼고, 자, 보자. 예, 봉판이네요. 봉판 들어가지고 이기라. 자, 너도 봉판이네. 들어가지고 약 디데이 한 이십 일 정도 남았으니까 지금 나오는 녀석들은 전부 다 꿀을 딸 녀석이다. 그죠? 와, 이게 또 충판 좋다. 이충하기 직이네. 자, 이충하기 좋은 벌은 왕도 괜찮으니까 요렇게 뒤에 요것도 이충 괜찮았거든요. 요것도 이충이 아주 좋아요. 요렇게 뒤에 두 개나 놓고 나중에 계상 올리고 지역답에 오늘도 이충 들어가야 되겠네요. 자, 여기다가 뭐 기왕판 하나 석 올려줘가지고, 아이고 미안합니다. 기왕판이 아니고 격리판이죠. 예, 격리판 하나 밀어주고, 너가 능력 때만 하나 더 지라고 줄까? 자, 요렇게 해서 지금 기왕판 작업 다 했고요. 왕 밑에 내렸고 날개도 잘랐고 좋습니다. 그러면 뭐 요 벌은 가만히 놔놔도 아카시아 꿀 채밀이라는 것은 문제가 없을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 예, 됐네요. 그러면 이제 올해 사월달에 마지막 분떡 올려주고, 저는 계산 같은 경우는 그냥 요렇게 화분만 마르지 않을 정도로 어, 줍니다. 어. 와, 이놈의 계산을 또 다 봐야 되니까 허리 아파 죽겠습니다. 지금철이면 우리 구독자님들 보시다시피 맥가이버김이 허리벨트를 딱 메고 나타납니다. 이 보다 보면 참 이 허리가 별로 안 좋아서 뻑하면 우리 벌들 누가 봅니까? 그래서 이렇게 벨트를 하고 또 봅니다.
날개 제거했다는 소리죠. 이렇게 해서 또 지금 넘어가면서, 아이쿠 아이쿠, 아, 왕관 작업 다 해야 됩니다.
십육 번이야. 더 찍을 거야?
자, 다음도 이렇게 개포만 살짝 덧해서 보자면 이렇습니다. 이 벌은, 예, 요 정도 벌. 요것도 지금 격왕판 작업 다 하고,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맥가이버김은 지금 개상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거의 다 보면 비슷비슷합니다. 여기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 예. 이 격왕판 작업 다 해야 되죠. 죽었습니다. 와, 원래 좀 쉽게 하려면 그냥 개상 올리면서 왕 내리고 싹 소비 배열하면 간편합니다. 하지만 산란을 조금 더 받아볼 욕심으로 이 사서 노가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집사람하고 또 이렇게 같이 작업해야 되니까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그 마지막으로 왕대 필요하신 분은 공일공 이구칠오 사삼이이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경주에서 맥가이버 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이 뒤편을 한번 비춰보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 뒤편에는 이 벌 보고 뭐 한다고 지금 이봉장을 싹 만들어 가는데 아직 다 못 만들었습니다. 지난해 시월부터 준비 작업하다가 이제 한 벌 두 줄 정도 놓을 자리만 임시로 만들었는데, 여기 비닐을 깔고 또 제초 매트 깔고 다 손봐야 됩니다. 오늘도 끊임없이 야간 작업을 해야지만이 이 작업이 어떻게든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